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 씨씨밖에 안되는 중형 차량이지만 여느 대형 차량들에 비해서 굉장히 세련된 디자인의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주행거리가 십만 킬로미터도 안되는 차량이고 옵션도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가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무려 천만원도 안되는 금액대에 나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 미국의 프리미엄 브랜드죠. 굉장히 디자인을 잘 뽑아내기로도 유명한 차량인데요. 바로 링컨의 뉴 MKZ 이 점 영 에이더블유디 차량입니다. 그럼 이 차량 소개에 앞서서 간단하게 스펙 설명 먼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초 등록일 이천십오 년에 등록된 십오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지장이 없는 외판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고객 여러분들께 판매되고 있는 금액 구백구십구만 원, 구백구십구만 원에 고객님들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이 차량 외관부터 저랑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부 쪽 한번 봐주시면요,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의 흰색 바디, 흰색 바디로 출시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위쪽으로는 세계에서 가장 크게 열린다는 세계 특허를 받은 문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남녀노소 누구 하나 좋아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 헤드램프까지 이어지는 날개형 그릴 또한 굉장히 멋스럽게 크롬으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본네트나 앞 범퍼 어디 하나 확인해봐도 스톤칩 전혀 없는 깔끔한 외관 상태 갖고 있습니다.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가서 측면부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측면부입니다. 아래쪽 휠 먼저 확인해 볼게요. 휠 확인해 보시면 가장자리에도 휠기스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상태 유지 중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쪽 휀다부터 사이드미러, 도어, 틴팅 컨디션 쭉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굉장히 깔끔한 도장 상태 유지 중입니다. 틴팅 상태 물론 굉장히 훌륭하고요. 링컨 차량이기 때문에 이렇게 secret door catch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뒤쪽 휠 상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뒤쪽 휠 또한 앞쪽이랑 동일하게 스크래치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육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뒤쪽 후면부로 넘어가서 후면부 컨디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후면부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이 일자형으로 쭉 이어져 있는 멋스러운 리어 램프와 뾰족하게 각진 리어 펜더까지 굉장히 멋스러운 느낌이 잔뜩 드는데요. 이 링컨의 엠블럼 바로 위쪽으로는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아래쪽 범퍼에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열어서 트렁크 공간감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공간감 지금 중형 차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적을 거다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이 차량 굉장히 중형 세단답지 않게 널찍한 트렁크 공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제가 손을 뻗어봐도 끝까지 닿지 않는 그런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좌우폭도 굉장히 넓을 뿐더러 오염도 또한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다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조수석 라인 넘어가서 조수석 상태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조수석 쪽 사이드 한번 비춰봐 드리고 있는데요. 뒤쪽 펜더부터 문짝, 틴팅 컨디션, 사이드미러 어디 하나 쭉 비춰봐도 어디 하나 손집 있거나 까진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도장 상태 보유 중입니다. 아래쪽 휠도 보시더라도 반대편과 마찬가지로 어디 하나 스크래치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MKZ 차량의 외관 상태 같이 확인해 봤는데요. 안쪽으로 이동해서 어떤 옵션이 있는지 또 공간감은 어떠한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링컨 차량의 내부에 한번 탑승을 해봤습니다. 중형 차량답지 않게 헤드룸 공간이나 실내 거주성 굉장히 널찍하다라는 거 굉장히 잘 느껴지고 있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고 엔진 컨디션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 봤는데요. 이 점 영 가솔린 엔진답게 잔진동이나 잡소리 없이 굉장히 깔끔한 엔진 컨디션 보유 중입니다. 네, 그리고 이 위쪽으로 한번 봐주시면요. 전세계 특허를 받았다는 문루프까지 잘 작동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굉장히 개방감이 말도 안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어디 하나 잡소리 들리는 거 없이 깔끔하게 작동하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이 앞쪽으로 보시면 이씨엠 룸미러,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전후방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차량 armrest 쪽에 기어 노브가 따로 없습니다. 앞쪽으로 보시면 버튼식으로 이렇게 기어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어, 그 우측으로는 굉장히 와이드한 느낌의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습니다. 각종 옵션들 이렇게 터치스크린 방식으로 조작할 수 있는데요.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열선 삼 단으로 들어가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 역시 지금 잘 작동이 되는 모습입니다. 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이 미디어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들이나 어, 풀 오토 공조 에어컨 역시 다 터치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어디 까지거나 한 부분 없이 굉장히 깔끔한 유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트립창을 컨트롤할 수 있는 각종 버튼들과 핸즈프리 기능 장착되어 있고요. 좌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뒤편으로 보시면 paddle shift 장착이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전동 telescopic 기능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 쪽으로 보시면 메모리 시트 삼 단까지 잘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뒤쪽으로 넘어가서 뒤쪽에 공간감이나 옵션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뒷좌석에 한번 탑승을 해봤는데요. 일단 legroom 공간 중형 차량이라고 믿기지 않을 만큼 굉장히 넉넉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헤드룸 공간 역시 여기 한번 꺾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넉넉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전방을 보시면 이렇게 문루프가 있기 때문에 이 뒷좌석에 앉았을 때도 개방감이 정말 말도 안 되게 좋다라는 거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실내에 대한 옵션이나 공간감 다 확인해 봤고요. 앞쪽으로 이동을 해서 powertrain 쪽 확인해 보고 마무리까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링컨 MKZ 차량의 엔진 소리 들어보기 위해서 본네트 개방을 해봤는데요. 네, 그리고 이 차량 이 점 영 에코부스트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 저속에서는 연비 향상을 도와주고 고속이 필요할 때는 좀 더 역동적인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엔진의 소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이 점 영 엔진답게 굉장히 정숙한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는데요. 그럼 이어서 이 차량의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마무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금일 저희 카성비에서 준비한 차량 링컨 뉴 MKZ 이 점 영 에이더블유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최초 등록을 이천십오 년에 등록된 십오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주행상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단순 외판 교환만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저희 오늘 카성비에서 고객님들께 판매되고 있는 금액 무려 구백구십구만 원, 구백구십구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저희 상단에 있는 저희 대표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 차종 외에도 다른 많은 차종 준비되어 있으니 부담 없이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저희는 더 좋은 차량과 더 좋은 스펙으로 가성비 넘치는 차량 준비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카성비의 김종찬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